예, 안녕하십니까. 한국환경연구원 이재혁입니다. 어, 제가 오늘 발표드릴 내용은 작년도에 저희가 국무조정실 과제로 공정전환 정책 프레임워크 개발 연구를 수행을 했습니다. 정의로운 전환을 어떻게 이루어야 할지, 그리고 그 가운데 정부는 어떤 일을 해야 되고 시민사회는 또 어떻게 이거를 지원해야 될지, 그리고 그걸 마련하기 위한 예산들은 어떻게 체계를 잡아야 될지에 대해서 오늘 간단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십 분이라서 빨리 <laughs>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 탄소중립 기본법에 보면 이, 어, 정의로운 전환에 대한 부분을 어떻게 해야 될지 심의를 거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심의를 어떤 기준에 따라 봐야 될지 작년에 그런 것들이 마련되어 있지 않아서 저희 연구원에서 그런 것들을 제안하였습니다. 정의로운 전환은, 어, 그 탄소 중립으로 이행하는 과정에서, 어, 고용 부분에 많은 변화가 있기 때문에 이제 시행 그, 그 문제점에서 많, 예, 태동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천십오 년 파리 기후 협약을 토대로 개별 국가로 수용되는 형태를 보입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이천이십 년 십이월 탄소중립 추진 정략의 삼 대 목표로 공정전환이 제시되었습니다. 그래서 탄소중립 기본법에도 정의로운 전환에 대한 항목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탄소중립 기본법에 기후대응 기금을 사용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어, 여기에서 보면 이제 구-, 어, 법상에 들어있는 내용들입니다. 정의로운 전환에 보면은 탄소 중립과 그리고 교정, 취약계층의 피해를 최소화하는데 방점이 찍혀 있습니다. 그러면서 또 하나의 개념으로 들어간 것이 기후 정의입니다. 기후 정의에 보면 여기에는 그 개념과 더불어서 탄소 중립과 더불어서 이해 당사자들의 참여와 그리고 녹색 성장의 이익에 대한 부분이 들어가 있습니다. 사실, 어, 어, 해외에서는 정, 그 공-, 정의로운 전환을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기후 정의의 개념을 함께 포함하고 있는데, 우리나라는 기후 정의로운 전환에서 그 혜택과 참여가 빠져있기 때문에 나타나는 문제가 있습니다. 추후에 계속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전 부처를 대상으로 우선은 이제 졸, 어, 설문을 하고 또한 포럼을 개최한 결과입니다. 고용노동부는 사업주와 노동자에게 훈련 비용을 지원, 지원하고, 노동식품부는 탄소 저감 농가에게 사업비, 중기부는, 어, 사업주에게 전환 자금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해수부는, 어, 노동자에게 훈련 과정과 교육기관의 운영비, 환경부는 사업자에게 운영비를 지원하고 있었고, 요 가운데 조금, 어, 그 가-, 어, 문제가 되는 그런 의견들을 들어보면 중소기업이 이제 굉장히 탄소 중립에서 취약하다. 많은 대기업들은 잘 준비하고 있는데 그렇지 못하다는 의견과, 또 해수부는 자, 자동화 항만 관련해서 그 자동화가 되고 또 녹, 그 여기에서 녹색 전환에 대한 그런, 그런 산업들을 하면서 인력이 축소되는 현상을 갖고 있습니다. 그 고용 인력이 축소되기 때문에 이것 때문에 어, 이것을 그 공부하고 이것들을 학습해야 되는 그, 어, 교육하시는 교육 담당 교육을 참여하는 사람들이 오히려 반감을 갖고 교육을 참여하지 않는 문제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 사실 산업부 뭐 이런 부, 기재부에서는 참여를 여러 가지 이유로 하지 못한 점이 있습니다. 예, 전체적으로 보면은 국무조정실의 요청에도 대응이 없는 부처들이 꽤 있었고, 국무조정실이 아무리 무언가를 하려고 해도 예산권이 없기 때문에 실질적인 권한이 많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온실가스 저감에 가장 큰 그 효과를 갖고 있는 건설, 구, 어, 건설 운송을 담당하고 있는 국토부, 그리고 취약계층을 담당하고 있는 여가부, 복지부, 그리고 인식 증진을 담당하고 있는 교육부의 참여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어, 다양한 계층의 참여 및 지원, 그리고 일자리가 진짜 나오고 있는지, 그리고 중소기업 지원이 어, 어렵다, 그리고 어, 노동자에 대한 지원이 소수이며 노무 갈등의 관리가 미흡하다, 그리고 앞으로 예산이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장기적인 관점에 지원이 어렵다는 여러 문제가 있었습니다. 이런 문제들을 저희가 어, 그 공정전환 프레임워크 기준을 각, 기준과 원칙을 제시함으로써 한번 평가를 해보았습니다. 어, 해외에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아이엘오에서는 정의로운 전환을 모든 관계자에게 최대한 공정하고 포용적인 방식으로 경제를 녹색화하여 양질의 일자리를 창출하고 누구도 뒤처지지 않는 참여, 탄소중립 혜택, 교정의 의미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법률상에 있는 정의로운 전환은 탄소중립과 책임 교정, 취약계층 피해에 대한 내용만 들어있습니다. 해외의 여러 기구들의 그 공정전환, 정의로운 전환에 대한 개념과 원칙을 비교해 본과, 본 결과 탄소 중립, 환경에 대한 부분, 참여에 대한 부분, 그리고 피해자 최소화의 교정에 대한 부분, 그리고 녹색 성장의 이익에 해당하는 혜택 분배 기능들이 있었습니다. 또한 지역성과 뭐 정책 운영에 대한 부분들도 있었는데, 요 부분은 이제 국가 차원의 연구로서 어, 거버넌스와 그리고 국가의 어, 경영 지침 뭐 이런 것들로 어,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정의로운 전환은 피해 보호 및 최소화에 이제 방점이 있었다면 보, 어, 연구에서는 새로운 산업과 일자리 창출, 그리고 그것을 또한 어떻게 분배할 것인지에 포커스를 맞췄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탄소 중립 참여 혜택 교정의 어, 개념 설정과 평가 기준을 제시하였습니다. 이 가운데에서 또 어, 의미 있는 것들은 그, 어, 여성에 대한 부분, 여성이 일할 수 있는 조건, 그리고 환경 이런 것들을 어떻게 말할 수 있을까도 어, 포함되어 있습니다. 여기 성별에 대한 부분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로 부처별 사업 내용들을 평가해 본 결과 어, 아쉽게도 참여에 대한 부분이 이제 전무했습니다. 어, 노동 계층 그리고 뭐 여러 참여 계층들이 논의를 하여서 이런 것들이 진행되지 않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 또 혜택에 대한 부분도 사회적 기업에 해당하는 부분들이 어, 예산 삭감으로 내년에 어떻게 어, 올해죠. 이제 올해 이제 다 예산 삭감이 됐었고, 농식품부에서 하고 있는 사업 또한 발전 수익을 유지 관리비로 사용하였기 때문에 주민들이 이익이 공유된다고 볼 수가 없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참여 부분 강화를 위해서는 관련 부처를 우선 확대해야 되고, 또 문제 해결형 참여 구조를 만들어야 됩니다. 지역에서 진짜 문제가 나타나는 것들에 대해서 진짜 관련된 인력들이 투입돼야 되고, 그리고 지역에서 나타나는 현장의 문제를 확인하기 때문에 지역 중심 협력 체계를 구축해야 한다고 이제 제안하였습니다. 또한 혜택 부분을 강화하기 위해서는 신산업을 창출해야 되고 그거와 관련된 일자리를 마련해야 합니다. 그리고 기존 사업에서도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가져와서 어떻게 재구성할 수 있을지를 제안하였습니다. 이렇게 해서 신산업 육성 분야를 다음과 같이 제안하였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정의로운 전환에 대해서는 이제 특구를 지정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정의로운 전환을 하면서 가장 큰 문제점이 이제 충남이나 뭐 이런 뭐 그 화석 발전 있는 지자체들이 에서 이제 다른 지역으로 인력들이 많이 유출하게 되, 유출되게 됩니다. 그럼 그 지역들을 어 지원해야 되는데, 그럼 그 지역들을 어떻게 선정할 것인가에 대한 부분인데, 기존에 이제 관련 특구들을 살펴보았습니다. 어 산업 위기 대응 특별 지역들을 보면은 지역에 대한 정성적 어, 정량적인 여건들을 살펴보고 현장 어, 실사를 하여서 이제 정성적인 것들을 이렇게 함께 보도록 되어 있습니다. 또 한편 이게 고용부에서 하고 있는 고용 위기 지역 지정제도도 보면은 어, 지정제도를 보면 여기서는 정, 전부 다 정량 평가입니다. 현장을 가보지 않고 이게 그 데이터를 통해서 평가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한편 이유에서는 어, 정의로운 전환을 하면서 가장 중요하게 어, 우리나라하고 다른 점이 이게 파트너십입니다. 육 번의 파트너십인데, 이 파트너십도 세부적인 항목, 그, 그 정의로운 전환 특구 신청 템플릿에 보면은 삼 번으로 많은 항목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파트너십을 어떻게 마련하고 또 모니터링 및 평가를 지, 어, 그 지역 거버넌스에서 어떻게 수행하고 그런 조정을 할 수 있는 기관은 누구이며 그 모니터링할 기관은 어딘지를 다 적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제안한 것은 이런 거버넌스 부분을 좀 강조하고 또한 어, 기존 계획과 어, 어떻게 연계 협력할 수 있을지도 어, 살펴보도록 이제 제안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럼 이런 그 정의로운 전환을 이룰 어, 플랫폼, 그러니까 거버넌스는 어떻게 해야 될지 살펴보았습니다. 어, 이유에서는 중앙 거버넌스와 지역 어, 그 산업별 거버넌스가 나눠지고 있고 그에 따른 업무가 다릅니다.
독일의 탈석탄위원회는 그 지역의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지방자치단체 그, 어, 관련 국회의원과 공무원들 이렇게 또 산업계가 참여하고 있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사주마다 회의 그리고 중앙정부 경제부에 참여가 되어 있고 대출 및 보조금의 승인권을 갖고 있는 게 탈석탄위원회였습니다. 이래서 지역의, 어, 지역성 정책 그리고 경제 다각화, 인력지역, 삶의 질 그리고 환경 개선, 거버넌스 등의 역할을 수행하였고요. 그래서 저희가 제안한 건 탄소중립 녹색성장위원회 아래에 어, 공정전환 위원회가 있는데 그 아래 실행위원회를 만들어서 이렇게 활동할 수 있도록 제안하였습니다. 그리고 예산에 대한 부분 보면 아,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기준이 없습니다. 올해 예산이 있어도 내년에 예산이 없, 없을 수도 있습니다. 이래서 이 예산을 마련할 수 있는 근거를 저희가 해외 아이엠에프 투자 기준을 보고 또 국내 현황을 봐서 이렇게 제시를 하였고, 이에 따라서 예산 마련 기금도, 어, 온실가스, 어, 직인 있는 예산들을 어떻게 확대하고 또한 고용부에서 하고 있는 예산과 어떻게 통합하고 지역 기금을 어떻게 마련하고 탄소세는 어떻게 제한할 것이며 또 기후위기 대응의 관리 방안과 그리고 온실가스 감축 인지 예산에서 공정전환, 어, 정책 포함하고 있지 않은 것들 얘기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까지의 사업들을 좀 유형 분류를 통해서 이 사업들이 이제 좀 지역의 피해가, 지역의 공정전환이 필요하면 사 번을 더 강화하고 또 아니면 이 번이 필요하다면 이 번을 강화할 수 있는 그런, 그런 유형 분류에 따른, 어, 정책 그리고 예산 활용, 예산 정책 방향이 필요하다고 제안을 하였습니다. 저희 한국환경연구원은 지금 국가 지속가능성 평가 연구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어, 이러면서 지방의 지속가능성 또한 어떻게 해야 될지, 또한 자율성과 민주성을 어떻게 보장해야 될지를 논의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전국 지속가능 발전협의회와 또 에스디지 학회와 더불어서 이, 이 지속가능 발전을 어떻게 이루, 어, 이룰 수 있을지에 대해서 앞으로 계속, 어, 연구하고 또한, 어, 지원하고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